유니폼 혼자서 몇 벌까지 입을 수 있을까? 도전해보겠습니다. 창원 엔씨파크 스토어에 와 있는데요. 중고 유니폼들로 업사이클링 될 제품들을 첫 번째로 드래프트 유니폼 도전! 두 벌, 네 벌, 벌써 입기 힘든데?
세 벌,
다섯 벌, 벌써 어깨가 이렇게 되는데?
일곱, 우와, 아홉 벌, 열 벌입니다.
아직까지는 할만한데? 여덟, 벌써 땀난다. 이거까지 괜찮은데? 살짝 그 근육몬이 된 열한 번째. 오, 끝났어. 원정 유니폼 에이비색 마스코트가 불렸거든요. 열두 번째. 안 빠져. 이러고 직관 가야지 아닌가?
열일곱, 열여덟, 아홉,
거의 다 털었는데? 드디어 스무 번째. 안 거지나? 안 거지는데? 미식축구 선수 옷걸이 하나 털었습니다.
한 번째,
이제 어떡하냐? 어떻게든 전부 다 입어보겠습니다. 골드 유니폼? 이십 년에 있거든요. 보러 갔지 않습니까? 슬슬 좀 고민인데? 어깨가 안 움직이네. 만겨식빵 비슷하게 생겼는데? 몇 번까지 했죠? 이거 세면 되잖아. 스물네 번째.
뭘 입었는지도 모르겠어.
스물다섯 번째.
여섯 번째.
벗을 수 있는 건가? 생각 못했는데? 다 입었습니다. 스물일곱 번째.
아니 이제 안 입어지는.
캡틴 아메리카. 마블이랑도 서른. 그냥 인간 옷걸이 아니야. <laughs> 움직일 수가 없는데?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구독, 좋아요.
엔씨의 뒤로 안 넘어가.
홈 유니폼. 유니폼 많이 입은 사람 예수복 아닌가요? 서른다섯, 다섯 벌만 더 하면 돼.
서른여섯.
진짜 고비다 이거. 백십 사이즈고 이백은 입어야 될 것 같아.
서른일곱, 끝낼 수 없다.
서른여덟. 다 입고 싶은데? 서른아홉. 됐어 됐어. 마인크래프트 스티브 마지막 마흔 번 내 힘으로 입는다 이거. 마흔 번 성공. 다 털었습니다 이제. 뒷모습.
와.
근데 이제 어떻게 빼지?